심장병 없는 세상을 꿈꾸셨던 이제 방영관 초대 이사장님께서 81년에 법인을 설립하셨고 82년에 부천 세종병원을 개원해서 진료를 시작하셨습니다. 저희 해온의료재단 산하 병원들은 심장병에 특화된 병원이라는 특성에 걸맞게 심장병과 관련된 고난도 수술을 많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천 세종병원도 심장 이식을 최근 5년간 40여 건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세종병원의 전문 분야인 심장 분야를 중심으로 해서 뇌혈관, 소화기, 소아청소년, 척추관절센터 등 5개의 특성화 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지역 거점 병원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지역 책임 의료기관에 선정돼서 지역의 중증 의료 및 필수 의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지역에 필요한 의료의 니즈를 찾아서 이를 충족하기 위한 해결책을 모색하고요. 아울러 권역 책임 의료기관과의 협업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의료 안전망을 촘촘히 하고 발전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한 해 심장 이식 수술을 한 200건 정도 합니다. 가장 난이도가 높은 수술이기도 한데요. 200건 중에 2건이 오늘 세종병원에서 부천과 인천 각각 이루어지고 또 인천 세종병원에 내일 심장 이식이 예정되어 있는 분이 한 분 더 계셔서 여러분들께 세종병원의 역할을 설명하는데 좋은 사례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 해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의료기관을 계속 같은 뜻을 유지하면서 운영해 올 수 있었지만 여전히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운 점들이 많은데 오늘 저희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어떤 것들이 좋은 의료기관들을 계속 키워나갈 수 있는 제도가 될 수 있을지 같이 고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의료개혁 와중에 지역의 종합병원들께서 최후의 그 보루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지역 종합병원들이 그 환자들을 받아서 잘 치료해 주시고 한 그런 양과 질에 있어서 엄청난 그러한 역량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 정부를 대신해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그 상황에서 굉장한 어려움에 처했을 텐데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그런 여건들을 다 극복하고 최후의 보루 역할을 해주셔서 정말로 한 분 한 분께 심심한 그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 군데 가보니까 종합병원들이 굉장한 핸디캡을 안고 있습니다. 상급 대비해서 수가가 낮고 전공이 적고 그다음에 인건비 높고 그다음에 무조건 서울로 가는 이런 고정관념 이런 것 때문에 다들 공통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 의료개혁의 2차 실행 방안 중에 포괄 2차 병원 육성 지원 방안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내실화해서 잘 지원할 수 있을까? 현장 의견과 정부 정책이 잘 튜닝을 해서 그런 방안을 마련해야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부는 의료개혁 실현 방안의 차질 없는 이행을 위해 과감한 재정 투자와 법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개혁 완수를 위한 국가 재정 투자를 대폭 확대합니다. 향후 5년간 의료개혁 추진에 국가 재정 10조 원, 건강보험 10조 원 등 총 20조 원 이상의 재정이 집중적으로 지원됩니다.